중국이 한한령이라는 이름으로 한국 콘텐츠를 철저히 틀어막았을 때까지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한류의 열풍도 곧 꺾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는데요. 오히려 지금은 아시아를 넘어서 미국, 유럽, 오세아니아까지 전 지구를 장악해버렸습니다. 과연 도대체 지금 전 세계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요즘 미국 대학가에서 많은 학생들이 중국어 수업은 외면하고 한국어 수업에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한국어 수강생이 오십칠 퍼센트 급증한 반면 중국어 수강생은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클레이턴 두브라는 전문가는 현재 가장 핫한 동아시아 언어는 한국어고 이를 주도하는 건 백 퍼센트 케이팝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영국에서도 중국어 공부하는 대학생이 삼십오 퍼센트나 줄었다고 하니 이제 정말 세계 대학가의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한국학 연구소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급증해서 선발 경쟁이 치열해졌다고 해요. 심지어 프린스턴 대학에서는 한국어 강의가 매번 만석이라 추가 강의를 개설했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이 한두 곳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심지어 외국 언론들이 이제 코리안 웨이브 대신 아예 할류라는 한국어를 그대로 쓰기 시작했어요. 코리아부라는 신조어까지 생겼는데 한국인도 아닌데 한국을 지나치게 숭배하며 한국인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런 변화는 세계 결혼 시장까지 뒤흔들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인과의 국제 결혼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외국인과의 혼인은 이만 일천 건으로 전년 대비 오 점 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일본에서 한국 남자와 일본 여자의 결혼이 폭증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작년에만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해서 천백칠십육 건을 기록했는데 이는 지난 십 년 사이 최다 기록이라고 합니다. 일본 언론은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에는 경제력 때문에 한국 여성이 일본 남성과 결혼해 일본에 갔는데 이제는 완전히 역전됐다고 분석했다고 하네요. 한국의 일 인당 지디피가 일본을 추월하면서 소득 격차가 사라졌고 거기에 한류까지 더해져서 일본 여성들이 오히려 한국행을 선택하고 있다는 거죠. 한 일본 여성은 남편도 좋아하지만 한국에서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강했다고 말했는데 이게 지금 일본 여성들의 솔직한 심정을 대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극적인 변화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박민영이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최초의 한국 오리지널 드라마 주인공으로 캐스팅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아마존이 지금까지 한국 드라마는 별도 섹션에서만 서비스했는데 한국의 글로벌 파워를 인정해서 아예 오리지널 섹션으로 격상시킨 겁니다. 박민영의 내 남편과 결혼해줘가 아직도 유럽, 미국, 남미에서 차트권에 머무르는 걸 보면 이제 한국 배우들이 글로벌 오티티의 구애를 받는 시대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콘텐츠 제작에 투자하는 규모가 해마다 급증하고 있는데요. 올해 넷플릭스의 글로벌 콘텐츠 예산은 약 구십육억 오천만 달러, 약 십삼조 팔천팔백억 원. 이 중 약 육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약 육억 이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구천백사십억 원이 오직 한국 콘텐츠 제작에만 투자되고 있다네요. 게다가 이런 투자 비중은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십오 퍼센트, 즉 연간 약 십사억 오천만 달러, 한화 약 이조 천이백억 원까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넷플릭스가 단일 국가 콘텐츠에 이조 원 이상을 투자한다는 것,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국 콘텐츠가 글로벌 산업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다는 뜻이죠. 숫자로 보면 그 영향력은 더 분명해집니다. 한국 음악 산업 수출은 최근 십 년 사이 사 배 이상 증가해 이제는 제네시스 지팔십을 수만 대 파는 것과 맞먹는 수준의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 세계 한류 팬은 십 년 전보다 무려 이십사 배나 늘어 지금은 이억 명 이상이 K문화를 즐기고 있으며 그중 K-팝 팬만 해도 한국 인구를 뛰어넘는다고 합니다. 특히 비티에스 한 팀만으로도 중견기업 수십 개를 합친 규모의 경제 효과를 내고 있다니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완전한 산업이 된 셈이죠. 이러한 영향은 음악을 넘어 소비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한국 화장품은 미국에서 프랑스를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고 K-팝 인기가 높은 지역일수록 한국차 판매도 더 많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제는 문화가 실제 돈이 움직이는 경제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전 세계에 불어닥친 한류의 열풍으로 북한까지 긴장하고 있습니다. 한류 차단을 위해 전파관리법을 두 차례나 개정해서 괴뢰 및 적대 방송을 구체적으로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삼 년 두 번에 걸쳐 법을 손봤는데 이제는 티비나 라디오를 남한 주파수에 맞춰놓는 것만으로도 처벌받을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 북한이 한류를 막으려고 애쓰는 동안 북한 드라마 자체가 한류의 영향을 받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최근 방영되었던 백학벌의 새봄이라는 북한 드라마를 보면 남편이 앞치마를 두르고 요리를 하고 부모 반대에도 불구하고 절절하게 사랑하는 젊은 연인들이 등장한다는데요. 이전 북한 드라마가 체제 선전과 교양에만 치중했다면 이제는 한국 드라마처럼 현실적인 로맨스와 가족 갈등까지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한 전문가는 한류 유입을 막으려 했지만 변화한 사회상을 어느 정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북한이 이천이십 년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을 만들어 한국 영상물 시청자에게 최대 징역 십오 년형까지 선고하고 심지어 한류 콘텐츠 유포자를 총살에 처한다는 증언까지 나오고 있는데도 결국 자신들의 콘텐츠마저 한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제 K라는 접두사가 붙으면 그 자체로 품질 보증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K-뷰티, K-푸드, K-패션이 전 세계적으로 프리미엄 브랜드로 인식되고 있다는데요. 특히 K-푸드의 경우 김치, 불고기, 비빔밥 같은 전통 음식을 넘어서 한국식 치킨, 한국 라면, 한국 과자까지 글로벌 시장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미국 월마트에서는 한국 라면 코너를 별도로 만들었고 유럽 대형마트에서도 K-푸드 전용 섹션이 등장했다고 하네요. K-뷰티는 더 말할 것도 없죠. 한국 화장품 기업들이 세계 각국에 진출해서 현지 브랜드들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스킨케어 분야에서는 한국 제품이 글로벌 스탠다드로 자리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때는 서구식으로 포장해야 먹히던 한국의 것들이 이제는 있는 그대로의 한국다움이 글로벌 경쟁력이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전문가들은 지금을 한류 사 점 영 시대라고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일 점 영이 드라마 중심이었다면 이 점 영은 K-팝, 삼 점 영은 영화와 웹툰까지 확장됐고 사 점 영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생태계로 통합되는 단계라고 합니다. 콘텐츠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음악을 통해 패션을 접하고 드라마를 통해 음식과 관광에 관심을 갖는 식으로 한국 문화 전반이 하나의 흐름으로 세계인을 끌어들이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단순히 콘텐츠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라이프스타일 전체의 매력을 느끼며 경험하고 있는 거죠. 이제 한국은 단순히 한류를 수출하는 나라를 넘어서 글로벌 문화 트렌드를 주도하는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류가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으며 한국의 유무형 자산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급증하고 있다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도 가장 영향력 있는 K-팝 아이돌의 복귀는 한국의 소프트 파워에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것이라며 한국의 다른 산업 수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죠. 실제로 한국 콘텐츠를 경험한 외국인들의 한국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이천이십 년 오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십칠 점 일 퍼센트로 팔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증가했다는데요. 한국산 제품 구매 의향도 사십사 점 일 퍼센트에서 오십팔 점 구 퍼센트로 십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늘어났고요. 중국이 수년간 막으려 했던 한류가 결국 전 세계를 점령해버린 지금, 우리는 정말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런 한류의 글로벌 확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한국이슈모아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